네, 안녕하십니까, 윤준입니다. 제가 오늘 조금 말씀드릴 내용들은 9월 3주차가 되었을 때 우리는 어떠한 포트 구성을 해야 되고 어떠한 전략들을 가지고 가야 될지, 그 다음에 어떠한 생각들을 좀 가지고 투자에 조금 임해야 될지 조금 설명들을 드리고, 그 다음에 스케줄도 같이 좀 한번 알아보는 시간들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 근데 뭐 이 다음 주는 그렇게 스케줄이 다양한 스케줄은 없는 것 같아요. 좀 이슈들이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참고를 하면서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최근에 보면은 미증시가 많이 흔들리는 모습이 나와줬었어요. 그래서 저번 주 한 주 동안 마이너스 4% 정도 이제 하락세를 보여줬었는데, 뭐 지표들은 전반적으로 그래도 조금씩은 회복을 해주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지만, 일부 또 나머지 뭐 일부 지표들에서는 뭐 아직까지 회복세를 제대로 못 보여준다든지 아니면 회복세가 조금 더딘 모습들이 좀 나와주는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장이 더 강세를 치고 올라갈 것이다, 또는 시장이 이제 더 이상 뭐 올라가는 폭은 줄어들 것이고 또 내려갈 것이다 라는 얘기들이 좀 많이 있는 상태예요. 왜 그런 얘기가 있냐면, 제가 나스닥 버블에 대한 얘기를 아마 한 3, 4주 전부터 얘기를 했을 거예요. 나스닥 버블은 분명 존재하고 나스닥 버블은 많이 끼기 시작하면 언제든지 빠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특히 9월 2주차 때 제가 계속 얘기를 해드렸던 부분들이 나스닥 버블이 굉장히 심화될 가능성이 크니까 하락할 그 상황이 되었을 때 우리 항상 대응할 준비를 해놔야 된다. 지금 당장 현금 확보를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나스닥에서 좀 많은 낙폭들이 나왔을 때 우리 항상 현금 확보를 할 생각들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시장을 조금 낙관론적으로 좀 보시는 분들은, 미국에서 낙관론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시장에 아직 여유 자금들이 많이 남아있고 유동자금들을 지금 생각하게 되면은 앞으로 시장이 올라갈 가능성은 더 높다. 반대로 시장이 지금 버블이 좀 많이 껴있는 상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시장에 지금 자금들이 많이 있지만 나스닥이 그동안 올라왔던 폭하고 지금 기술주도 상승한 폭을 본다면 충분히 빠질 수 있는 구간이고 충분히 잠깐 쉬었다 가는 구간이 나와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분들이 나눠집니다. 그래서 어느 쪽으로 지금 여론이 뭐 치우친다기보다는 지금 둘이 많이 쌓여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아무래도 변동성이 큰 미국 시장에서 더 큰 변동성을 좀 불러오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슈들에도 조금 민감하게 반응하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저번 주까지 이제 선물 옵션 만기를 위해서 현금 확보하라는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근데 현금 확보는 뭐 나름 잘 되었던 것 같아요. 뭐 조금 변동성이 오히려 조금 상승 있었고 뭐 재밌는 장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었지만 아무래도 초보자분들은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현금 확보는 그래도 조금 잘 되었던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이 현금들을 어떻게 쓸 것이냐가 문제인데, 저는 이 현금들을 바로 모든 거를 다 투자하는 거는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시장이 아예 상방으로 치고 갈지 아니면 하방으로 잠깐 쉬었다 내려 올라갈지 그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정확하게 나온 게 없는 상태예요. 뭐 누가 정하는 건 아니겠지만 시장들이 흘러가야 방향성이 나오겠지만, 저는 다시 한번 낙폭이 나왔을 때 우리가 지금까지 현금 확보를 해놨던 전략이 무너지면 안 돼서 지금 한 주에 한 5%에서 많게는 한 10% 천천히 담아가는 전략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루에 1% 또는 하루에 2% 정도씩 그냥 소량으로 매집한다라고 생각하시게 되면 포트 구성이나 전략 또는 내가 핸들을 들고 있는데 전혀 부담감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한 3, 4주 정도의 기간에 걸쳐서 뭐 스윙 아니면은 중장기 종목들을 좀 천천히 매집을 하고 그렇게 해서 안전하게 좀 편안하게 수익을 보는 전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종목들은 원하시는 포트 구성대로 뭐 종목들을 잡아서 해도 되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종합적으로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지금 우리 현금 확보해놨던 거 9월 14일부터는 천천히 한 주에 5% 또는 천천히 잡아가는 전략이 유효할 것 같아. 그래서 3, 4주 동안 종목들을 매집을 하자라는 뜻입니다. 현금은 저는 최소 20%는 그래도 여유분으로 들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했었을 때 지수 낙폭 한번 크게 오게 되면 그때 물 타서 빨리 탈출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전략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주 한번 스케줄 보면서 설명들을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주 스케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많이 있진 않아요. 일단은 바나텍이 이제 공모청약이 들어갑니다. 친환경 에너지 저장 장치라고 하는 슈퍼캐패시터와 그 다음에 수소 연료전지 설비 구축 심사가 참여한다고 합니다. 기업에서는 일단은 매력적인 상황이긴 해요. 희망 공모가 27,000원에 27,000원부터 32,000원까지 공모 50만 주라고 합니다. 지금 아무래도 친환경 에너지 관련돼서 조금 이슈들이 있는 상태니까 아무래도 친환경 사업에 대해서 조금 관심을 가지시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한 번 정도는 관심을 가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이 이제 화요일이죠. 화요일 보도록 할게요. 자, 이슈가 두 개가 나와 있는 상태예요. 자, 하나는 우리 신임 그 일본 총리 선출 예정이다라는 거. 아베 총리가 이제 사임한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니카이 도시히로라는 자민당 간사장이 지금 이제 일임하기로 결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전에는 이제 그 남북경주가 아니라 <laughs> 저기 일본 관련주 있죠. 순간적으로 생각이 안 나는데, 맞아. 불매운동 관련주. 불매운동 관련주가 전에 이제 한 번씩 호재를 입고 슈팅들이 나왔던 부분들이 있어요. 아마 일임하게 되면은 확정이 나는 거기 때문에 잠깐의 슈팅 정도 나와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SKT랑 마이크로소프트가 엑스박스 클라우드 게임 한국에서 지금 출시를 예정한다고 합니다. 지금 월 이용료가 16,700원 정도라고 되는데, 뭐 게임을 이용할 경우에 휴대폰에다가 엑스박스 그 게임기를 연결을 해서 이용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약 100개 정도의 엑스박스 게임을 즐길 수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SKT 혹시 지금 아무래도 엑스박스를 지금 엑박이라 부르는데, 엑스박스를 <coughs> 뭐 지금 많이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건 아니지만 휴대폰 게임을 많이 하고 휴대폰 게임을 많이 개발한 우리나라 한국 시장에서는 아마 이 정도는 큰 호재성으로 SKT에 좀 다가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지금 SKT, 그래서 제가 갤럭시 나온 최근 출시되는 휴대폰들을 보니까 사은품으로 이 엑스박스가 딸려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지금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전에는 뭐 버즈나 아니면은 뭐 상품들 이런 걸 같이 해놓는다면 지금은 엑스박스까지도 껴서 진행들 되고 있기 때문에 게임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뭐 애플이랑 그 다음에 고민하라고 하면은 SKT를 고를 수도 있겠죠. 갤럭시를 선택한 다음에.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 수요일 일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에는 국제전기자동차 엑스포 개최합니다. 뭐 전동화 개념을 뭐 새롭게 정의한다라는 뜻에서 한다고 하는데, 일단은 지금 이번 달에만 다 하진 않는다고 합니다. 아마 지금 비대면으로 최소한의 인원들만 모여서 여러 번 나눠서 진행한다고 하니까 9월달, 그 다음에 뭐 10월달, 뭐 11월달, 12월달까지도 뭐 여러 개로 좀 분류를 해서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9월 16일부터 19일까지 신라호텔 되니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압타머사이언스 신규 상장되는데 압타머 기술 플랫폼 기반해서 신약이랑 그 다음에 진단 제품 개발하는 그런 시총은 2만원에서 25,000원 돼 있고 공모 주식수는 약 130만 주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목요일이 우리 AI 코리아 2020 2020 개최하는 날인데, 이건 저는 이 부분들이 조금 기대가 돼요. 뭐냐면 4차 산업혁명 기술 이제 네트워킹 관련돼서 이제 사업들이 나와서 얘기들 하는 거고, 뭐 그 안에서 이제 사업 부분들은 AI, 클라우드, IoT 이렇게 부분들을 나눠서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투자 유치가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 안에서 기업들이 서로 만나가지고 서로 협상이 가능한 또는 서로 협력을 할 수 있는 기업들끼리 만나서 서로 기술들을 공유를 하고, 그런 기술들을 공유한 뒤에 투자 유치까지 받는 그런 장이기 때문에 이 AI 산업이 더 좀 관심을 가져줄 수 있는, 예를 들면 뭐 어디서 큰 투자 유치가 들어온다든지 아니면은 정말 좋은 기회를 한번 준다든지 하는 경우들이 나왔을 경우에 AI가 크게 관심을 가져줄 수 있으니까, AI를 이것 때문에 선취매하는 건 좀 그렇지만 뭐 이런 것까지 같이 보고 저는 선취매한다라고 하면은 단타다기적 관점이나 그다음에 스윙 관점으로 두 가지 타점을 봐놓고 매수를 해놓고 한다 때 AI 코리아 2020 개최할 때 큰 상승 안 나오면 일단은 반쯤 팔고 반 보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운용을 해도 괜찮겠죠. 그냥 뭐 이런 하는 것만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콩타메
상장 예정입니다. 체외 진단 의료기기 및.
연구개발 그리고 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종목가 21,200원에 16,500원까지 진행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마지막은 뭐 특별한 이슈 없습니다. 그냥 삼성전자 갤럭시 Z 폴드 2 출시될 예정이니까 그냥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 한정판으로 크라운 출시 예정이니까 얼마나 또 관심을 가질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은 뭐 이런 이슈가 있다라는 게 주된 내용은 아니었어요. 다음 주 전략을 우리가 조금 더 잘 잡고 한 번에 포트 구성하려고 무리하게 마라 라는 게 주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를 해주시면서 다음 주도 힘차게 재미나게 주식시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번에는 제가 더 좋은 강의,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